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이 정찰 위성 시험을 주장하며 올해 들어 8번째 탄도미사일 발사를 이어간 데 대해 국제사회의 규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독일과 프랑스 정부는 북한이 국제질서를 공격하고 있다며 강력히 규탄하고 북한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돌이킬 수 없는 핵과 미사일 폐기, 즉 CVID를 거듭 강조하면서 국제 의무를 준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일 외무부는 지난달 28일 발표한 성명을 통해 북한의 최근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독일 외무부는 북한이 일련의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를 통해 다시 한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를 노골적으로 위반했으며 무책임한 방식으로 역내 긴장을 고조시키고 국제사회가 가장 심각한 위협을 받고 있는 시기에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를 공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독일 정부는 북한이 유엔 안보리 결정을 완전히 이행하고 미국과 한국이 반복적으로 제시한 대화 제안을 수용할 것을 촉구하고 북한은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폐기, 즉 CVID를 이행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독일 정부와 파트너들은 한반도 평화라는 목표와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 수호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프랑스 외교부도 1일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프랑스 외교부는 이 성명에서 북한의 정찰위성 기여 목적의 일련의 실험을 규탄한다면서 이번 발사는 탄도미사일 기술을 이용한 북한의 발사를 금지하는 유엔 안보리 결의를 새롭게 위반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프랑스는 북한이 국제 의무를 즉각 준수하고 협상 테이블에 복귀할 것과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을 포기하는 과정을 성실히 이행할 것을 거듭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현재의 국제적 상황이 북한의 추가 의무 위반에 대한 구실이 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북한의 탄도미사일 대응 방안을 논의한 유엔 안보리 회의에서는 공동 대응 방안 합의에 실패했지만 미국과 프랑스, 일본, 영국 등 11개 국가들은 별도로 공동 성명을 발표하고 북한의 불법적이고 불안정한 행동을 규탄하면서 대북 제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Today, the following is a joint statement. We urge all member states to fully implement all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related to the DPRK. These Security Council resolutions also obligate the DPRK to abandon its weapons of mass destruction and ballistic missile programs in a complete, verifiable, and irreversible manner. The international sanctions regime is an important tool for addressing this threat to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
이런 가운데 임기를 두 달여 남긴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은 1일 3.1절 경축사에서 북한의 최근 미사일 발사에 대한 언급이나 비판 없이 북한과 대화와 외교가 지속돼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이를 통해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를 정착시켜야 한다는 기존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공화당 의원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 등 아시아 국가들의 강력한 공조를 촉구했습니다.
And that's the sort of breach that all of
공화당의 롭 포트먼 상원의원은 지난달 28일 상원 본회의 연설에서 한국과 일본, 타이완, 싱가포르는 전 세계 반도체 생산의 70% 이상을 차지한다면서 이들 아시아 4개국이 러시아에 대한 반도체 공급을 금지한다면 러시아의 군 무장과 군사 재보급 능력에 매우 큰 비용이 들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Homeland Security.
앞서 공화당의 빌 해거티 상원의원은 지난달 26일 플로리다주 올랜도에서 열린 보수정치 행동회의 행사에서 일본과 한국은 전략 비축유 방출을 통한 천연가스 공급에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동시에 매우 불안해하고 있다면서 한국과 일본의 적극적인 동참을 유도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미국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해거티 의원은 또 우크라이나 사태와는 별도로 바이든 행정부가 타이완에 대한 중국의 공격성에 대응해 국방비를 늘리고 한국, 일본과의 연합 군사훈련도 늘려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일본 제국주의의 항거에 한국의 독립을 선언한 3.1절을 맞아 탈북민들이 북한의 참혹한 인권 상황과 러시아 침공으로 인한 우크라이나 사태를 연계하며 자유와 민주주의 회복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일부 단체는 국회와 남북 군사분계선 근처 임진각에서 행사를 열고 북한 주민들에게 희망을 잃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3.1절 103주년을 맞아 한국 내 탈북민 대표단이 1일 국회에서 자유, 인권, 종교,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북한 주민 독립 염원대회를 열었습니다.
북한 주민의 자유독립 만세!
이들은 행사를 지지한 한국과 해외 거주 탈북민 2천여 명을 대표해 낭독한 북한 주민 독립선언문에서 북한 주민들은 세습 독재 정권의 압제 아래 여전히 독립을 이루지 못했다며 북한 주민들의 독립을 선언해 세습 독재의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유산을 끊고 박탈당한 자유와 인권의 회복을 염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탈북민의 한 사람으로서 고향의 기억을 떠올리면 가슴이 찢어지듯 아픕니다. 북한 주민들의 독립을 염원합니다. 반인륜적 북한 정권의 만행에서 나의 형제를 구하기 위해서이요, 부모님 묘소에 찾아뵐 수 있는 그날을 맞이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같은 날 경기도 파주의 군사분계선 근처 임진각에선 한국의 기독교 지도자들과 탈북민 대표 등 기독교인들이 참석한 가운데 북한 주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는 3.1절 다윗의 장막 청 페스티벌 행사가 열렸습니다. 주최 측은 과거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이승만 전 대통령이 1942년 VOA 방송을 통해 한반도에 보낸 육성을 공개하면서 북한의 자유염원과 함께 김씨 일가 독재 정권 하에서 박해받는 북한 주민들을 모른 채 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우리 2300만의 생명의 소식이요 자유의 소식입니다.
과거 대규모 대북 인도주의 지원 사업을 하다가 체포돼 무기 노동교화형을 선고받고 31개월 동안 억류됐다가 2017년에 풀려난 한국계 캐나다인 이면수 목사는 이날 행사에서 사랑의 복음이 북한에 들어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북한에 살고 있는 내 동포, 그들은 대개 다 그 땅에 태어난 죄밖에 없는 우리 혈육들이고 우리 형제들입니다.
오는 5월 실시되는 영국 지방선거 구의원 선거에 재도전하는 북한 출신 티모시 조 씨는 VOA에 지난 한 달 동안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교 등 3개 대학에서 한 강연에서 북한 인권과 최근 우크라이나 사태의 연관성, 즉 자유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며 3.1운동 정신도 같다고 말했습니다.
똑같이 세 개 다 그게 공통점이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보면. 북한 사람들도 이제 언젠가는 이제 자유의 그 해방의 만세를 부를 날이 저는 꼭 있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조 씨는 우크라이나인들도 자유와 주권을 러시아에 빼앗기지 않기 위해 필사적으로 투쟁하고 있다면서 탈북민들이 그런 정신으로 싸우면 북한 주민들의 빼앗긴 자유와 인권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의 인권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가 자신들을 미국 정부에 직접 조종을 받는 반공화국 모략단체라고 비난한 북한 외무성의 주장에 반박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단체의 그레그 스칼라튜 사무총장은 1일 성명에서 북한 인권위원회는 어떤 정부와도 관련이 없으며 기금은 재단과 개인의 기부로 운영되고 정부 자금을 지원받을 때는 다른 목적이 아닌 이 단체의 사명을 더 증진하기 위해 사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북한인권위원회는 2001년 저명한 외교 정책과 인권 전문가들이 설립한 단체로 임무는 북한 인권을 증진하며 이에 따라 북한 인권 상황을 연구, 조사, 보고하는 일을 전담한다면서 2018년부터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의 협의적 지위를 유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북한 외무성은 1일 홈페이지 글을 통해 미국이 인권 문제를 다른 국가에 대한 내정 간섭 도구로 악용한다면서 북한 인권위원회가 미국 정부의 조정을 받는 꼭두각시 단체이자 반공화국 모략단체라고 주장하고 북한 인권위원회가 지난해 4월 미국 정부의 대북정책 검토 때 인권 문제를 우선순위로 삼고 유엔에 북한 인권 문제를 강력하게 제기할 것을 촉구한 사실 등을 비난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임기 첫해 국정수행평가 여론조사가 최근 잇따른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41%로 역대 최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Because they are, by the way,
여론조사 업체 유거브와 갤럽 등이 최근 발표한 바이든 행정부 1년 국정수행 지지도 조사에 따르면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수행 전반에 대한 지지율은 41%로 과반 지지를 얻지 못했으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과 경기 침체, 외교 안보 문제 등 주요 현안에서 모두 50%를 밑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ast week has been We've seen gut-wrenching, sad, uncertain.
특히 바이든 대통령의 외교 안보 정책 지지율은 44%를 기록했는데 AP통신과 시카고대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미국인들은 중국과 러시아, 북한, 이란을 주요 위협으로 꼽으면서 미국 정부의 대응에 우려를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미국인들의 80%가 북한의 핵 위협에 우려를 갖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대해 CNN은 바이든 행정부가 대통령의 첫 국정연설 여론조사를 실시한 1978년 이래로 가장 낮은 지지율을 기록했다면서 2년차 국정수행에 많은 난관이 있을 것으로 전망했고 갤럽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와 경제 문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 등 현안에서 바이든 행정부가 지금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느냐가 향후 지지율 회복의 핵심 요소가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